네, 안녕하세요. 홈앤홈 홈포터 김현정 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청계에 위치한 복층 빌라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어, 분양가가 다소 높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광주나 용인 쪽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더욱 그런데요. 여기는 이제 자본금은 어느 정도 갖고 계신 분들이 들어오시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리고 어, 실입주금은 여기 분양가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생각하시면 칠십 퍼센트가 담보대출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여기는 입지적으로 광주나 용인의 땅값하고, 어, 땅값이 <laughs> 세 배 이상 <laughs> 차이가 나는 지역이다 보니까 분양가가 다소 높을 수는 있겠지만, 어, 지리적으로 봤을 때 월판선이 지금 바로 앞에 이제 위치 확정이 됐기 때문에 들어올 거고요. 그리고 영동고속도로 제이 외곽 다 금방금방 바로 타실 수가 있어서 너무 좋으실 거예요. 백운호수 검색해 보시면, 어, 백운호수의 그 지리적 장점을 그대로 다 갖고 있는 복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덕원역까지도 자차로 한 오 분 거리니까 너무 좋죠. 그래서 제가 오늘, 어, 복층 타입을 한번, 어, 소개해 드려 볼까 합니다. 기준층 타입하고 밑에 층은 똑같은데요. 위에 층이, 어, 더 넓게 거의 육십 평 넘게 쓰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제가 지금부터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복층 세대 현관입니다. 신발장 세 칸, 그리고 넓은 사이즈의 중문 스틸 프레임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과 주방에서 기준층하고 지금 구조가 똑같아요. 밑에 방이 그대로 다 살아있고 거실 너무나 넓고요. 그리고 앞에 단풍이 끝나가는 이 산자락이 다 보이고, 음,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 거실 사이즈 무지하게 넓습니다. 밑에 바닥 면적만 스물두 평이 넘어가고 실사용이 밑에가 삼십 평이 넘어가요. 그러니까 총 육십 평을 쓰는 거죠. 그래서 작은 방도 방 사이즈가 크고요. 주방도, 어, 밑에 기준층하고 똑같이 한샘 정품으로, 인덕션까지 한샘 정품으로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다용도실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안방. 넓은 사이즈의 안방, 여기 이제 붙박이장 일부 들어갈 거고요. 안방 역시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안방 욕실도 넓게 쓰실 수 있는 샤워 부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용욕실도 넓게 쓰시고 환기창도 크게 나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방도 엄청 넓은 사이즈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복층 같은 경우에는 계단이 이렇게 바깥으로 나 있는데 좁은 공간에 계단을 좁게 낸 게 아니라 지금 계단 공간 자체를 넓게 뺐죠. 그래서 좀 우아한 느낌이 나는 복층 계단입니다. 멀바우 나무로 지금 폭도 굉장히 넉넉하게 제작이 되어 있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위에는 층고가 완전히 너무나 높게 <laughs> 살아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다락 느낌이 아니라 정말 완벽한 복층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 일부 여기 층고가 좁은 공간들은 수납장을 시공하시면 폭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수납이 많이 되실 거예요. 정말 많이. 그리고 사이즈 한번 보세요. 정말 넓죠? 작업실 또는 뭐 손주분들 오시거나 자녀분들 있으시면 넓게 쓰실 수 있고, 굳이 타운하우스 안 가도 어, 더 쾌적하게 넓게 쓰실 수 있는 거죠. 안쪽 공간도 이만큼 네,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화장실도. 네, 중요한 거는 여기는 테라스인데요. 지인 제품의 샤시 보시고 테라스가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이렇게 큰 테라스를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어, 광활한 테라스가 지금 마련이 되어 있고, 어, 보시면 지금 이 청계산 자락에 <laughs> 너무 여유로운 풍경이 보이죠? 그래서 여기에 계시면 굉장히 힐링하는 기분 드실 거고, 고기동 많이들 찾으시는데 고기동보다 길은 훨씬 좋으면서 집도 더 넓게 쓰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어, 자금적인 여유만 있으시다 그러면 여기 추천드려요. 산도 보이고요.